Ready, action.
안녕하세요. 고민정 부대변인입니다. 여기는 뜨거운 인도의 뉴델리고요. 문재인 대통령은 7월 8일부터 3박 4일 동안 인도에 국빈 방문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많은 일정이죠? 빨라서 못 보셨다고요? 그러면 이 네 가지만 기억하세요.
사랑, 상생번영, 평화의 3P로 제시했습니다. 미래지향적인 협력을 더해 3P 플러스를 인도에 제안하고 싶습니다. 수천 년을 이어온 양국의 교류와 협력이 이제 번영과 희망의 미래를 향하고 있습니다. 해안의 배가 무사히 도착할 수 있도록 한국이 지속적으로 역할하고 있겠습니다. 인도가 함께해 주십시오.